자, 여러분들 이러다가 샌디에고 파드레스 가을야구 진출 실패하는 거 아닐까요? 타티스 주니어가 빠진 메이저리그 가을야구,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샌디에고 파드레스 현재 상황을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자, 올 시즌 전반기만큼은 가장 신나는 야구를 했던 팀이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타티스 주니어가 이끄는 이 화끈한 공격력과 함께 마운드에는 다르빗슈가 있었고 선발 자리를 꿰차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그래도 김하성 선수의 이 홈런쇼도 가끔 볼 수 있었고 뭐 수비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최근 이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흐름이 조금 네, 어려워졌습니다. 자, 일단 성적을 확인해 보면은요, 육십칠 승 오십사 패, 성적 자체는 그렇게 나쁜 성적은 아니죠. 그런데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있죠, 엘에이 다저스 있죠. 솔직히 올 시즌 전반기 흐름만 놓고 봤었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샌디에고가 엘에이 다저스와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경쟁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겠구나. 그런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한참 위로 치고 올라간 상황이고요. 지금 경기 차이를 확인해 보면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샌디에고 파드레스 열한 경기 차이고요. 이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엘에이 다저스하고는 일곱 경기 차이입니다. 현실적으로 봤었을 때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올 시즌 가을 야구에 진출하는 시나리오는 결국에는 두 번째 와일드카드 확보하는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와일드카드 경쟁도 쉽지는 않습니다. 엘에이 다저스를 쫓아가기에는 상당히 어려워 보이는 상황인데 신시내티 레즈가 한 경기 반 차이로 추격 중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페이스가 상당히 좋아진 김광현 선수가 뛰고 있는 세인트루이스 카드널스가 네 경기 차이로 추격 중입니다. 지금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엘에이 다저스를 잡겠다, 샌프란시스코를 자이언츠를 잡겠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와일드카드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신시내티 레즈의 추격을 어떻게 따돌리고 세인트루이스 카드널스의 추격을 어떻게 따돌리는가. 뭐 후반기 경기수가 어느 정도 남아있긴 합니다만은 경기수가 아주 그렇게 많이 남겨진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냉정하게 봤었을 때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와일드카드, 두 번째 와일드카드 확보하는데 모든 것을 쏟아 부어야 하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타티스주니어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서 복귀를 했죠. 돌아오자마자 네, 홈런도 쳐내면서, 그런데 말이죠, 현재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상황을 들여다보면은 이 결국에는 지금 선발 로테이션이 문제거든요. 다르빗슈 선수가 갑자기 또 허리 부상으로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요. 패덕 선수도 지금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린 상황이고, 믿었던 다르빗슈 선수가 갑작스럽게 부진에 빠지면서 선발 로테이션 자체가 크게 흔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다르빗슈 선수부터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은 칠월 한 달 동안 다섯 경기 선발 등판 경기가 있었는데 단 일 승도 챙기지 못했고요. 사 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평균 자책점이 칠 점 삼육이에요. 이십오 이닝 동안 내준 피홈런만 무려 아홉 개나 됩니다. 아무래도 파인타르 또는 뭐 부정투구 관련해서 의심을 많이 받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인데, 부정투구를 막겠다, 이 메이저리그 사무국에서 선언을 하고 난 이후에 성적이 상당히 상당히 나빠진 선수 중에 한 명이 다르빗슈 선수입니다. 물론 허리 부상도 있기 때문에 뭐 부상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겠죠. 하지만 다르빗슈 선수 믿었던 에이스 아니겠습니까? 에이스였던 다르빗슈 선수가 이렇게 흔들리다 보니 선발 로테이션 전체가 흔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샌디에고 입장에서는 그나마 다행인 게 최근에 블레이크 스넬 선수의 흐름이 상당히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최근 세 경기 동안 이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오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다르빗슈 선수는 빠져있는 상황이고 라이언 웨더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선발 등판에서 사 이닝 동안 오 실점, 아주 그렇게 믿을 만한 성적을 내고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선발 로테이션 전체를 확인해 보면요, 평균 자책점 사 점 삼공, 아주 그렇게 나쁜 성적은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메이저리그 전체 십오 위거든요. 그냥 뭐 평범한 선발 로테이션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닝수를 확인해 보면은 총 오백육십사 이닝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메이저리그 전체 이십칠 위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평균 자책점으로 놓고 보면은 그냥 평범한 선발 로테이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닝수로 확인해 보면은 일단 선발 투수들이 많은 이닝을 먹어주지 못하고 있는 팀이 바로 샌디에고 파드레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라면은 결국에는 말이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와일드카드 마지막 한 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선발 로테이션이 좋은 활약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갑작스럽게 제이크 아리에타 선수를 영입하긴 했었습니다만은 뭐 전성기 때 아리에타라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시카고 컵스가 방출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올 시즌 평균 자책점이 육 점 팔팔을 기록하고 있는 아리에타 선수가 과연 어느 정도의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샌디에고 파드레스 입장에서는 무조건 무조건 어떻게 해서든지 누가 되든지 간에 말이죠, 선발 로테이션에서 안정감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은 맥스 셔저 선수의 트레이드가 불발이 된 게 상당히 아쉽게 느껴질 수밖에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당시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셔저 선수 영입 임박이었다, 뭐 이러한 보도까지 나왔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엘에이 다저스가 영입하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그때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셔저 선수를 영입했었더라면은 와일드카드 경쟁에서 좀 편안하게 남은 일정을 치를 수가 있었겠죠. 하지만 뭐 야구에서는 만약이라는 것은 없기 때문에 현재 셔저 선수는 아시다시피 엘에이 다저스의 유니폼을 입고 뛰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공격력은 걱정하지 않거든요. 타티스주니어 선수 돌아왔죠. 마차도 있죠. 크로넌워스 선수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죠. 그리고 애덤 프레이저 선수도 영입했죠. 그래서 공격력만큼은 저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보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 선발 로테이션에 모든 것이 달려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리에타로 여러분들 충분할까요? 그리고 다르빗슈 선수가 부상자 명단에서 돌아오고 난 이후에 본인의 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솔직히 지금 이 시점에서는 자신 있게 그럴 수 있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아마도 지금 샌디에고 파드레스 입장에서는 최고의 시나리오가 스넬 선수가 지금의 좋은 피칭 내용을 계속 이어가고 그리고 부상자 명단에서 돌아온 다르빗슈 선수가 전반기 때 좋았던 모습을 되찾는 것인데 여러분들은 그 가능성이 어느 정도라고 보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들 위기에 빠진 샌디에고 파드레스 가을 야구 티켓 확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번 메이저리그 포스트 시즌에서 타티스주니어 선수의 모습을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타티스주니어 선수가 베이스 러닝을 하다가 또 어깨를 다쳤죠. 그리고 곧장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서 다시 한번 김하성 선수에게 기회가 찾아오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그런데 말이죠, 최근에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선발 라인업을 보면은 김하성 선수의 이름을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워졌거든요. 타티스주니어 선수가 빠졌는데 왜 김하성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김하성 그리고 샌디에고 파드레스 현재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케이티비의 누구였습니까? 대니얼 김입니다. 시즌 초반에도 한 차례 타티스주니어 선수 어깨 부상이 있었었죠. 당시를 생각해보면은 그 자리를 김하성 선수가 메꿔줬습니다. 즉 타티스가 빠지면은 유격수 자리는 김하성이 차지한다. 이 공식이 어느 정도 성립이 됐었는데, 그런데 말이죠, 최근에는 김하성 선수가 그 자리를 채우지 못하고 있고 김하성 선수를 대신해서 크로넌워스 선수가 유격수로 선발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크로넌워스 선수가 유격수 경험이 메이저리그에서 그렇게 많지 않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또 크로넌워스 선수를 생각해 보면은 이 년차 선수 아니겠습니까? 올 시즌 포텐이 제대로 제대로 터졌다. 아니 지금 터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발 이루수로서 주로 활약을 하면서 올스타 경기도 다녀왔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유격수 포지션에서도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타격감이 현재 장난이 아니거든요. 시즌 시작하기 전에는 김하성 선수와 크로넌워스 선수가 이 루 포지션을 놓고 경쟁한다, 이렇게 다들 생각하고 계셨습니다만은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더 이상 크로넌워스 선수는 김하성 선수의 경쟁자라고 보기에 어려울 정도로 한참 치고 나간 상황입니다. 팅글러 감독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크로넌워스 선수는 절대 뺄 수 없는 선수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루 포지션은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트레이드 마감일 바로 직전에 에이제이 프레일러 단장이 올스타 이루수 아담 프레이저 선수를 영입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루 포지션에 프레이저 선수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루도 차 있고 유격수도 차 있고 타티스주니어 선수가 또 돌아오게 되면은 외야로 나간다라는 그러한 가능성이 현지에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타티스주니어 선수가 외야로 포지션을 바꾼다고 하더라도 지금 크로넌워스 선수의 포텐이 제대로 터졌기 때문에 아마도 유격수 포지션은 계속 크로넌워스 선수가 주로 맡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냉정하게 지금 이 상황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김하성 선수는 단순히 백업이 아니라 백업의 백업이다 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경쟁 구도에서 많이 밀려난 상황입니다. 트레이드 마감일 바로 직전에 프레이저 선수를 영입하고 난 이후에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에릭 호스머 선수를 타팀에 트레이드 시킨다, 뭐 이런 가능성도 제기됐었거든요. 만약에 호스머 선수를 타팀으로 보냈다라고 할 경우에는 일루 포지션이 오픈이 되기 때문에 김하성 선수에게도 조금 출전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호스머 선수를 타팀으로 이적시키는 데는 실패를 했고, 자, 이렇게 되면서 일 루 호스머, 이 루 프레이저, 유격수 크로넨워스, 마차도 선수는 뭐 당연히 붙박이 삼루수고요. 그래서 타티스주니어 선수가 복귀한 이후에도 외야로 복귀를 한다고 하더라도 당분간 김하성 선수에게 출전 기회가 많이 그렇게 찾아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김하성 선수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대수비 또는 대타로 꾸준히 출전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경기에 뛰지 못하는 상황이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좋은 타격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려야 되거든요. 경기 막판에 대타 출전을 하면서 좋은 타격감을 유지한다? 이게 그렇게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 상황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 김하성 선수에게는 조금 어렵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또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depth가 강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내야진을 확인해 보면은 올스타 선수가 한두 명이 아니거든요. 워낙 depth가 좋은 팀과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김하성 선수의 입장에서는 그냥 기회를 또 계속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그렇게 아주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구단의 입장에서 생각했었을 때 엘에이 다저스가 항상 선수를 끌어모으는 팀 아니었겠습니까? 그리고 또 후반기 상당히 많은 경기 수가 남겨져 있기 때문에 어떤 돌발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는 게 또 여러분들 정규 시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당분간 김하성 선수는 기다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한두 차례 기회가 왔었을 때 조금 크레이지 모드로 들어가야지 출전 기회를 조금 부여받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김하성 선수가 유월 한 달 동안은 괜찮았거든요. 타율 이 할 육 푼 삼 리, 오피에스 칠백팔십일까지 기록을 하면서 어 이제 메이저리그에 조금 적응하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칠월 한 달 동안은 선발 기회가 여섯 경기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이번 팔월 들어서는 두 경기밖에 선발 출전을 못하고 있거든요. 계속 약간 흐름이 끊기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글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이 시점에서 김하성 선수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 그리고 기회가 왔었을 때 아주 작은 기회라고 하더라도 뭔가 좀 확실히 보여줘야지 후반기 때 조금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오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보면서 뭐 트레이드 뭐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거는 뭐 시즌 끝난 다음에 가능한 일이고요. 일단 김하성 선수는 이천이십일 년 올 시즌 후반기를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갑자기 부상자가 우르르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당분간 김하성 선수는 웨이팅 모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팅글러 감독의 입장에서는 뭐 행복한 고민에 빠진 거겠죠. 크로넨워스 있죠. 타티스주니어 선수 곧 돌아오죠. 그리고 프레이저 선수까지 있죠. 거기다가 또 김하성 선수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샌디에고 파드레스의 depth 정말 강하지 않습니까? 뭐 엘에이 다저스 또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뭐 구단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depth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 현재 상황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크로넨워스 선수가 치고 나갔고 아담 프레이저 선수의 영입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타티스주니어 선수가 빠졌다고 하더라도 김하성 선수는 조금 대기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후반기 때 한 차례 뭐 어떻게 해서든지 김하성 선수에게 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